안녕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아주 어렸을 때 무엇이든지 물어보면 부모님은 모두 대답을 해줍니다. 그리고 무엇이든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가지고 싶은 것 있으면 부족함 없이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부모님. 아이들 눈에 그런 부모님이 신과 같은 존재가 아니었을까요? 아이가 아주 어렸을 때는 귀찮을 정도로 미주알, 고주알 이것저것 묻던 아이가 언제부터인가 점점 부모님과 거리가 생깁니다. 그리고 대화도 줄어듭니다. 아이가 자라면 부모님과 대화도 점점 더 늘어나야 하는데 왜 대화가 점점 줄어들까요? 요즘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화되고 기술의 변화도 속도 또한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속도에 맞추어 부모님이 따라가기에는 세상은 너무 빠른 속도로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는 아이대로, 부모님은 부모님대로 너무 바쁘게 세상을 살다 보니 서로 대화를 나눌 시간도 부족해집니다. 아이의 궁금증은 더 많아지지만 부모님이 모든 답을 해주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아이가 부모님께 무엇을 물었는데 부모님이 속 시원하게 대답을 해주지 못하면 답하지 못한 부모님은 무안하고 물어본 아이는 더 무안한 상황이 됩니다. 자녀가 부모님께 무엇을 물어봐도 속 시원한 답을 듣지 못합니다. 그 후 아이는 점점 질문 횟수가 줄어듭니다. 그렇다고 아이가 부모님을 무시해서 그런 것은 절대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떻게 보면 아이들이 부모님에 대한 배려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런 상황이 모든 가정에서 일어나는 상황은 아닙니다. 저는 이 상황을 한번 교회에 적용해 보아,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전도를 통해 처음으로 교회에 갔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을 알기 위해 열심히 교회에 다녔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성경책도 열심히 보았습니다. 성경책을 보면 볼수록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주일에 교회에 가서 전도한 분에게 물었습니다. 자신을 전도한 집사님께 궁금한 것을 물었지만 속 시원한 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무한한 분위기를 아멘으로 넘어갑니다. 권사님께도 물었습니다. 역시 속 시원한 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도 아멘으로 무한한 분위기를 넘어갑니다. 장로님께 물었습니다. 역시 속 시원한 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도 아멘으로 무한한 분위기를 넘어갑니다. 목사님께 물었습니다. 역시 속 시원한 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도 아멘으로 무한한 분위기를 넘어갑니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 모두 답은 한결같습니다. 아직 믿음이 약해서 그래요. 좀 더 기도해봐요. 아멘. 몇 년 뒤 드디어 이분이 집사님이 되었습니다. 새로 오신 분이 집사님께 궁금한 것을 묻습니다. 집사님의 대답이 궁금하시죠? 집사님의 대답 역시 믿음의 선배들이 하셨던 말씀, 아직 믿음이 약해서 그래요. 기도 좀 많이 하세요. 아멘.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지만 궁금한 것을 목사님께 물어보고 싶어도 묻지 못합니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께도 물어보고 싶어도 묻지 못합니다. 각자 서로 궁금한 것이 있어도 서로 물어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믿음 없는 사람, 믿음이 약한 사람, 신앙이 없는 사람으로 보일 것이 두렵고 다른 한편으로는 자신의 믿음의 두께가 들통날까봐 두렵습니다. 이렇게 서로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것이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일까요? 이것이 현재 교회의 불문율이 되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성경은 무작정 믿어야 하는 대상입니까? 그리고 무작정 믿는 것이 과연 믿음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일까요? 만약 에덴 동산에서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으면 우리는 지금도 벌거벗고 다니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그때 하와를 속여 선악과 열매를 따먹게 한 말하는 뱀은 어디로 가고 왜 요즘은 보이지 않는 것인지 집사님은 정말 궁금합니다.
그러나 속 시원하게 물어볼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믿음 없음이 탄로가 날까봐. 그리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속 깊은 마음에서. 그러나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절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베드로 목사님의 설교를 들은 수많은 죄인들이 세례를 받고 자신들의 죄를 씻기 위하여 서로 교제하며 궁금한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묻고 답하며 서로 나눈 말씀이 맞는지 틀리는지 오직 하나님께 묻기에 힘쓰니라. 여러분, 궁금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지 말고 말씀을 주신 분에게 물어보십시오. 정확한 답을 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 의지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에 우리가 의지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십시오. 다른 것을 의지하면 돌아오는 것은 실망과 좌절뿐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